Hi 미피, 저희 정말 오랜만에 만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오토룩과 함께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차량 굉장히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아우디 에이식스 차량입니다. 이 차량 이제 방송 전에 피디님이 보시면서 한 팔천만 원 정도 하나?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차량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한 가격대에 나와 있어요. 사천팔백오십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full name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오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이 차량 프리미엄 차량입니다. 병적으로 관리가 된 차량이라고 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어, 차량 상태가 거의 신차급으로 정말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사륜구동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 시월에 등록이 된 차량입니다. 네, 트렁크 보시면 이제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그냥 이렇게 서서 딱 보시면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굉장히 차량 트렁크 공간이 깊고 넓어요. 그리고 또 깨끗하죠. 안쪽 이렇게 코일 매트 사용하실 수 있게끔 들어가 있고요. 적재 공간 하나는 정말 부족함 없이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 차량 주행거리 또한 삼만대로 굉장히 짧은 차량이다 보니까 타이어 트레드 아직 여유 있게 남아있거든요. 교체하실 필요 없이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이 차량 이제 휠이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 휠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눈 결정 같기도 하고 나뭇가지 같기도 하고. 이제 옆쪽 보시면 이 차량 약간 스포티 그런 스포츠 라인이라 S라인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되게 예쁜 몸매를 표현할 때 S라인이라고 말씀 다들 하시잖아요. 이 차량도 약간 그런 예쁜 몸매와 비교해도 정말 <laughs> 손색이 없을 만큼 차가 잘 빠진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 도어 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아래, 아래쪽 보시면 도어 램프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있고 음성인식 같은 거 전화 다 사용 가능하시고 정면 보시면 주행거리 아까 떴는데 사라졌네요. <laughs> 들어가서 바로 시동 걸어볼게요. 아우디는 보통 이쪽에 시동이 있잖아요. 버튼식 시동 버튼이 오른쪽에 있고요. 앞쪽 보시면 주행거리 삼만 사천팔백삼십육 킬로미터로 굉장히 짧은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뒤쪽 보시면 이제 paddle shift가 레드 색상으로 들어가 있는데 요게 되게 스포티한 느낌을 살려주는 것 같아요. 요 차량 이제 스포츠 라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런 약간 스포티함을 살려주는 게 이 앞쪽 보시면 카본 느낌으로 이렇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거든요. 옆쪽 보시면 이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카본 스타일로 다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어, 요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네, 앞쪽도 쭉 조명 나오시는 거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요게 되게 예쁘거든요. 이제 실내 디자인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줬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 차량이에요. 그런 차량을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해주셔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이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이 앞쪽 보시면 이제 센터페시아 쪽이 전부 다 터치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왼쪽 보시면 오토 라이트도 다 터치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들어가 있었고요. 여기 이제 와이퍼만 오토식으로 되어 있지만 이렇게 터치식이 아니라는 거. 이 정면 보시면 아우디 드라이브 셀렉트, 그리고 예측 효율 지원 시스템, 뭐 시트, 에어컨, 조명, 주차 보조까지 이렇게 다 터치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제 아까 제가 앞쪽 조명 너무 예쁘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실외등 자동, 뭐 헤드라이트, 승차 하차 등 이렇게 안쪽에서 다 조절 가능하신데, 약간 제가 제일 말씀드리고 싶었던 건 이 안쪽 실내등 이름이 되게 예뻐요. 지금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 핑크 색상, 약간 보라색이 돌기도 하고 이 색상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어서 이 색상으로 설정을 해놨는데, 아래쪽 보시면 뭐 요 Maritime, 뭐 Solar Impulse 요렇게 색상 다양하게 변경 가능하시거든요. 카리브해 요렇게 색상 이름도 되게 독특하죠. 확실히 매력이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아래쪽 보시면 시트 같은 것들도 다 터치식으로 조절 가능하시고요. 당연히 열선, 통풍, 오토, 에어컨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양한 안전 기능들이 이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그것들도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시면 이제 거리 경고, 뭐 프리센스 사이드 어시서, 어시스트, 교차로 보조, 뭐 하차 경고 요렇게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어요. 요것뿐만 아니라 이제 휴대폰까지 연동해서 사용 가능하시고요. 뭐 블루투스, 라디오까지 다 사용 가능하시다는 거, 요렇게 내비도 터치식으로 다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 굉장히 괜찮죠. 딱 스마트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스마트한 느낌의 끝판왕 같은 느낌이고요. 보시면 이제 후방 카메라와 함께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고요. 요렇게 보시면 뒤쪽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이제 무광으로 우드 그레인이 들어가 있어요. 우드 그레인이 들어가 있고 이 옆쪽까지 쭉 라이트가 들어가 있는데 요게 또 엄청 예쁘거든요. 실제로 볼 때가 더 예쁠 것 같아요. 뭔가 화면보다는.
보시면 이제 스마트키 두 벌 들어가 있는데 한 벌도 확실히 스마트, 그 스포티한 느낌이 들게 카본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은 이렇게 그냥 실버 느낌이에요. 차 바디랑 되게 잘 어울리는 실버. 뒤쪽 보시면 무선 충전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앞쪽 수납 공간까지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도어 램프가 도어마다 다 있어요. 진짜 예쁘죠? 위쪽 보시면 이렇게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거의 옵션의 끝판왕 같은 느낌이죠. 시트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 정말 흠잡을 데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열까지 넘어가 볼게요. 가솔린 차량이라서 조용한 것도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사고 이력이나 뭐 용도 이력 같은 것도 없고 누수나 누유 같은 것도 당연히 없고요. 이 도어 쪽 보시면 요것도 되게 독특하고 예쁘죠? 포인트가 되게 많거든요. 여기 손잡이에도 다 에이식스, 에이식스, 나 에이식스야 약간 요렇게 존재감 뿜뿜 내비치는 차량이고요. 이 옆쪽까지 쭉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는데 오, 요거는 진짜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디자인들인 것 같아요. 이 앞쪽 보시면 뒤쪽 열선이나 뭐 온도까지 뒤쪽에서까지 다 터치로 사용하시라고 이렇게 다 터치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 시가잭 들어가 있고 보시면 이 뒤쪽까지 수납 공간이 쭉 있습니다. 여기 컵홀더 두 개 사용하실 수 있고 진짜 중고차로 지금 중고차 시장에 나와 있지만 보시면 벨트에서 반짝반짝 광이 돌아요. 진짜 엄청 깨끗하게 관리해 주신 것 같아요. 정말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해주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깜짝 놀랐던 게 여기 벨트에 불빛 나는 거 보이세요? 약간 야광이라고 하나? 어두울 때도 벨트 잘 찾아서 하시라고 요렇게 들어가 있는데 오, 상당히 이것저것 신경을 많이 써줬구나 하는 느낌이 드는 그런 차량이죠. 저는 또 이게 그렇게 탐나더라고요. <laughs> 보시면 약간 그냥 요렇게 보시면 뭐야 베개야? 라고 사용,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보시면 담요예요.
저 이거 몰래 가지고 가면 티 너무 나겠죠? <laughs> 두고 갈게요. 아쉽지만. 이렇게 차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 제가 왜 그렇게 마음에 든다 마음에 든다 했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옆쪽까지 에어 벤트 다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도 차량 굉장히 시원하게 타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까지 카본으로 다 디자인이 들어가 있네요. 이 차량 딱 봐도 굉장히 <laughs> 비싸 보이는 차량인데 이 차량 지금 사천팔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아우디 에이식스 사십오 TFSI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저희 믿차로 바로 연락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믿차 다이였습니다. 안녕!